45명 내란 동조범 제명 칼바람 시작. 더불어민주당은 국회를 정조준하고 윤석열 전 대통령 체포를 막았던 국민의힘 의원 45명을 향해 전면적인 제명 공세에 나섰습니다. 박찬대 민주당 대표 후보는 직접 기자회견을 열고 해당 의원들에 대한 제명 촉구 결의안을 국회에 제출했습니다. 민주당은 이들이 지난 1월 윤석열 관저 앞에서 체포영장 집행을 물리적으로 막았는데 그 행위를 내란 동조로 규정했습니다. 특히 이들을 인간 방패라 부르며 공권력에 맞선 정치폭력의 공범이라고 비난했습니다. 박찬대는 이들 45명 모두가 법 위에 군림하며 국민을 우롱했다고 강하게 질타했습니다. 민주당은 특별재판부 도입까지 거론했습니다. 내란 사건만을 전담하는 별도 재판부가 필요하다는 주장입니다. 일반 사법부가 특검 영장을 계속 기각하는 상황에서 법원조차 믿을 수 없다는 판단이 깔려 있는 겁니다. 이에 대해 국민의힘은 거세게 반발했습니다. 야당 말살 시도이자 독재적 발상이라고 반격했습니다. 제명 시도는 정치 보복이며 민주당이 다수당의 힘으로 정치의 균형을 무너뜨리고 있다는 비판도 나왔습니다. 하지만 법 위에 윤석열을 놓고 인간 방패를 자처했던 정치인들은 더 이상 국민을 대표할 자격이 없습니다. 45명 내란 동조범 제명 칼바람 시작.